가정예배에서 보물을 캐다. 안녕하세요. 우리집 가보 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가정예배 기대가 되시나요? 가보라는 뜻은 집안에서 대를 물려 전해오는 보배로운 물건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가보를 전해주고 계신가요? 그래서 준비한 것이 바로 가정예배입니다. 매주 드려지는 가정예배를 통해 말씀 안에 숨겨진 보물을 캐내고 그 보물을 전할 수 있는 가정이 되길 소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매주 토요일에 제공되는 이 영상은 금광의 모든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돕는 영상입니다. 가정예배는 성서유니온 매일 성경에서 제공되는 주일 큐티 본문으로 진행이 됩니다. 가족들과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정해주시고 원하는 시간에 자유롭게 드리시면 됩니다. 저희는 가족들이 함께 모일 수 있는 주일 오후나 저녁 시간을 추천해 드립니다. 가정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성경책, 주보를 통해 제공되는 가정예배지, 그리고 가정예배 카드, 무드등, 그리고 필기도구가 필요합니다. 혹시 가정예배 카드를 못 받으신 분들이 계시면 교역자들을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정예배 순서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함께 모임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가정예배의 보물이를 선정하는 활동으로 시작이 됩니다. 보물이는 가정예배의 모든 구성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가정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활동들을 제시해 드릴 예정이며 그 활동에 따라 보물이를 정해주시면 됩니다. 보물이는 영상에서 제공되는 진행자의 요청에 따라 함께 도와주시면 됩니다. 이 인 가구이시거나 장년들은 이 부분을 생략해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보물이가 가정예배 카드 중 웰컴 카드를 가지고 가족 미션을 진행합니다. 미션을 진행하기 전에 보고 계신 화면을 클릭해서 멈춰주시고 마무리가 되면 다시 영상을 클릭해서 계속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함께 기도 시간입니다. 기도는 매주 예배를 마칠 때에 다음 기도자를 정해드립니다. 한 주 동안 기도를 준비해 주시고 만약 스스로 기도 준비가 어려우면 가정예배지에 제공되는 기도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함께 찬양 시간입니다. 찬양 시간에는 반주를 제공해 드리오니 가족들과 함께 큰 목소리로 찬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함께 읽기 시간입니다. 함께 읽기 시간에는 말씀을 함께 읽는 시간입니다. 다음으로 함께 묵상 시간입니다. 묵상 시간은 다양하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가정의 리더가 말씀을 미리 묵상한 후 설교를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를 위해 성서유니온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자료실, 작년, 가정예배 해설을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족 모두에게 시간을 주시고 제공되는 질문에 대답을 하는 방법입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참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혹시 어린아이들은 부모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서로 묵상한 후 자유롭게 나누는 방법입니다. 가정의 상황에 맞도록 준비해 주시고 가정예배 카드 안에 있는 워드 카드를 이용하시면 나눔을 하실 때 더 풍성한 나눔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두 번째 방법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설교 영상이 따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예배를 드리는 목적은 가정에서의 신앙교육이기 때문입니다. 교육자들이 아닌 가정의 리더가 말씀을 전달하는 시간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돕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함께 나눔 시간입니다. 나눔 시간에는 가정예배 카드 안에 있는 미션 카드를 가지고 한 주간 진행할 실천 내용을 뽑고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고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기도 시간입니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마무리해 주시고 다음 주 대표 기도자를 선정해 주시며 마무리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은 가정에서 드려지는 예배를 돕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순서나 방법은 가정의 상황에 맞게 진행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영적인 책임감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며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정에서 말씀의 보물이 전달되기를 소망하며 가정예배에서 보물을 캐다! 감사합니다.